지금까지 이런 자기계발 채널은 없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서 최대한 짧은 영상 2, 3분으로 압축하는 채널 감칠맛 마인드입니다. 지금부터 2분만 집중해주세요. 한 가지 상황을 가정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초원 한가운데에 서 있고 3일 동안 아무것도 못 먹은 상황입니다. 3일 동안 굶어서 너무나도 배가 고픈 그 순간 여러분의 눈앞에 맛있는 음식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치킨인가요?
그것까진 생각을 못했네요. 아무튼 여러분은 당장 음식을 향해 뛰어갈 텐데요. 전체 힘이 100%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의 힘으로 달려가실 것 같나요? 100%, 80%, 70% 사람마다 다를 것입니다. 자, 그리고 바로 그때 눈앞에 음식을 발견하고 달려가려는 그 순간 뒤에서 사자가 쫓아온다고 가정해봅시다. 사자한테 잡히지 않기 위해 그리고 음식을 먹기 위해 어찌됐든 앞으로 달려야 하는 상황이 닥쳤습니다. 이때 여러분은 어느 정도의 힘으로 달릴 것 같나요? 아마 120% 최대의 힘을 발휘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목표는 음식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지만 두 가지의 원인이 여러분을 달리게끔 만들었습니다. 사자로부터 도망치려는 마음, 즉 불안함과 음식을 먹기 위한 갈망, 즉 성취를 위한 동기부여, 이 두 가지가 혼재된 마음이 여러분을 음식으로 달려가게끔 만든 것입니다.
오, 동기부여가 또 생기는 거구나.
지금부터 설명해드릴 놀라운 현상은 유명한 심리학 교수 조던 피터슨의 절박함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영상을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셔야만 명확한 동기부여를 얻게 되실 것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조던 피터슨 교수에 따르면 인간은 목표를 성취하려고 할 때 두려움이 생긴다고 합니다. 내가 과연 잘 해낼 수 있을지 성취해 나가는 과정이 무섭고 실행하기가 두려운 거죠.
그러면 두려움을 없애는 방법은 없는 거야?
아니요, 방법이 있습니다. 성취 과정에서 생기는 두려움은 목표를 성취하기 못하게 만드는데 이럴 때 추진력을 주는 감정이 바로 성취를 못했을 때의 두려움입니다. 내가 목표를 성취 못하게 됐을 때, 즉 아까 예시처럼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사자한테 잡힐 것이라는 두려움, 그런 두려움이 성취하고자 하는 동기부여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피터슨 교수는 인생을 살면서 정말 도움이 되는 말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삶의 결정은 대부분 최선을 고르는 게 아니라 차악을 고른다는 태도입니다. 두 개의 나쁜 선택지 중에 감내할 수 있을 만한 선택지를 고른다는 것이죠.
짜장면, 짬뽕 이런 거야?
아니요, 정반대입니다. 그건 최선을 고르는 선택으로 볼 수 있지만 제가 말씀드린 건 차악을 고르는 태도입니다. 둘 다 정말 안 좋은 선택지일 수도 있지만 고통을 덜 받을 선택지를 고르려는 것이 인간의 특성이라는 뜻입니다. 즉, 도전하려는 마음을 가지는 게 신경생리학적으로도 더 좋고 힘들 때 나타나는 스트레스 반응이 줄어들게 되며 도파민으로 활성화되는 탐구체계를 자극해서 긍정적 기분이 들게끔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작은 문제여도 맞닥뜨리지 않고 내버려두면 상황은 악화될 뿐이고 들여다보지 않은 문제는 여러분을 해칠 것이라고 조던 피터슨 교수는 말합니다. 즉, 문제에 직면했을 때 회피하고 무시하는 게 아니라 맞닥뜨리고 도전하고 성취함으로써 더 나은 가치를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물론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극단적으로 심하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설정한 비전에 지금까지 단 한 번이라도 도전하지 못한 상황이라면 비전을 못 이뤘을 때의 두려움은 여러분에게 성취하고자 하는 동기를 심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한층 더 나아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